2024년 갑진년 새해 첫 매물. 여러분, 정말 너무 멋있습니다. 여러분, 2024년 새해에 더욱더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모두 대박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통일부동산 이혜민입니다. 오늘은 제가 송해면 양호리, 양호 저수지 바로 앞에 있는, 야, 진짜 철근 콘크리트 거의 60평, 59평 지금 너무너무 진짜 웅장한 너무 멋있는 매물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올해도 저희 통일부동산 더욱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송해면 양호리, 지금 여기 저수지 바로 앞에 있는 굉장한 지금 고급 전원주택 단지인데요. 딱 4가구, 지금 현재 이렇게 4가구 되어 있는데, 지금 보통 이렇게 단지들은 여기 단지 내 도로를 보시면은요, 경사도가 약간 있으면은 엊그저께처럼 눈 많이 오는 날 여러분 굉장히 힘드실 텐데, 여기는 이렇게 한번 이렇게 꺾었어요. 꺾고, 그리고 이 도로 폭도 거의 6m. 그래서 눈이 많이 와도 여러분 미끄러질 염려 전혀 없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제가 지금 소개시켜드릴 오늘의 매물은 이 집. 보기만 해도 그냥 굉장히 웅장합니다. 59평, 대단하죠? 그리고 여기 토지는 지금 현재 163평인데요. 도로 지분이 전혀 없는 본 알땅만 163평입니다. 자, 여기 들어가시기 전에 여기 옆쪽으로 보시면은요, 여기 이제 완전히 고급 전원주택 단지답게, 자, 여기 스케일 좀 한번 보셔요. <laughs> 여기 전용 차고지, 여기 내 차 2대 충분히 들어가실 수 있는 공간 되시고요. 여기 자동문으로 전부 다 되고, 여기 안에서 지금 내부로 들어가실 수 있는 문 되시고요. 저 내부 안쪽에도 여러분 완전히 굉장히 습식 사우나. 여러분 하나하나 제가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놀라지 마세요. 배산임수, 야, 그냥 앞에는 저수지가 빵!
뒤쪽에는 여기 산이 그냥 전체적으로 요 주택단지를 이렇게 고즈넉하게 지금 둘러싸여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현재 토지가 163평이라서 정원도 너무 넓고요. 그 다음에 요 옆에는 지금 현재 임야인데 산책할 수 있게끔 이렇게 쪽문을 달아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산책하실 수도 있는 공간 되시고요. 자, 제가 지금 이제부터 내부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대문을 통해서 여기는 전부 다 대리석이에요. 다 돌이에요. 방부목 같은 거 여러분 그냥 영구적으로 다 대리석이고요. 그 다음에 요런 데도 보시면은 창호가 여기 전에 제가 아까 살짝 여쭤봤거든요. 여기 대표님한테 대표님 보통 포스가 아닌데 혹시 전에 뭐 하셨어요? 그랬더니 역시나 샤시 <laughs> 다 KCC 시스템 창호예요. 어쩐지 이 문 같은 경우도 여러분 보세요. 다 자동문. <laughs> 역시 이런 일을 하셔가지고 다 여기도 옆에 앞에 다 자동문. 여러분 너무 대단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현재 건축 면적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는 포치 공간인데요. 여러분 여기도 보시면은 전부 다 대리석. 야, 엄청납니다. 그래서 거실에서 여기 포치 공간으로 바로 나오실 수 있고요. 여기는 지금 현재 두 분만 사시기 때문에 약간 관리를 조금 안 하셨는데요. 여기에 여러분들 포치 공간으로 정말 오늘 날씨에도 너무너무 따뜻해요. 여기가 이게 전부 다 시스템 창호기 때문에 창문이 따끈따끈 굉장히 단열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포치 공간만 해도 엄청나지 않으세요? 자, 이제 실내 내부 들어가 보실게요.
자, 여기는
여기는 전실 공간인데요. 아무래도 집이 평수가 있고 퀄리티가 있다 보니까 전실 공간에도 양쪽이 전부 다 신발장 및 수납장입니다. 그래서 모든 거는 안으로 전부 다 깔끔하게 다 집어넣으시면은 깔끔하게 다 정리가 되시고요. 자, 여기 안에 들어와 보시면요. 와, 여러분 여기 보세요. 바닥이 전부 다 타일이에요. <laughs> 자, 여기는 주택이 지금 현재 네모 박스 철근 주택인데요. 아래가 29.5평, 위에가 29.5평 해갖고 59평인데요. 아래층에는 보시다시피 바닥이 전부 다 타일로 되어 있고요. 위층은 지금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냉난방기가 시스템으로 전부 다 6대. 그래서 여러분, 강화에 오시면 더구나 저수지 앞이라 추우면 어떡해요 라고 많이 걱정들 하시는데요. 지금 현재 여기는 태양광이 3km, 3km 두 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시스템 냉난방기 한여름에 빵빵 떼시고 겨울에도 온풍기 빵빵 떼셔도 전기세가 10,000원도 안 나온다는 거. 와, 대단하죠? 자, 여기 아래층에는 보시면은 방 하나, 화장실 하나 그리고 거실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2층에는 방 2개, 욕실 2개로 되어 있는데요. 자, 이제 주방부터 제가 여기 영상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이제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에 지금 현재 6인용 식탁이 다 들어가고도 약간 여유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밖에 이 포치 공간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이 주방에서 이 주방 이 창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시스템 4중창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강화에 오시면 아마 우리 고운 사모님들 추위 걱정 0.01도 안 하셔도 되십니다. 자, 이제 주방 여기 창, 여기 싱크대 같은 경우도 위아래 상부장, 하부장으로 해가지고 이쁘게 다 되어 있고요. 여기 그 다음에 식기 세척기까지도 전부 다 옵션으로 다 되어 있고, 여러분 여기 보세요. 이쪽 벽면이 전부 다 타일이에요. 여기는 주방 바로 옆에 붙어 있는 팬트리장인데요. 여기 안에 김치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각종 이제 잡다한 살림살이들 이 안으로 다 집어 넣으시면은 충분한 이거 공간, 여기 장도 다 되어 있어서 굉장히 훌륭한 공간입니다. 여기는 이제 거실 공간인데요. 이 거실에서 저 소나무 사이로 저수지가 싹 보이는데 <laughs> 정말 황홀합니다. 여기는 1층에 방 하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1층에 방 하나인데요. 여기 지금 현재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방 쓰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안에 여기 이 집의 특징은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수납이 다 할 수 있게끔 전부 다 이렇게 다 되어 있다는 거. 붙박이장을 따로 하나 안 하시고 일부러 이걸 다 이렇게 공사를 이렇게 하셨어요. 아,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1층 화장실입니다. 자, 여기는 2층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와, 이 2층 계단 폭이 엄청 넓어요. 여기가 지금 정남향이거든요. 정남향이다 보니까 지금 여러분 여기 보세요. 제가 일부러 슬리퍼를 벗었어요. 해가 여기까지, 지금 현재 11시인데 여기까지 들어와요. 완전히 정남향. 밖에 지금 저수지 살짝 지금 이제 얼어가지고 살짝 살얼음이 얼은 저수지. 정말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은 지금 현재 여기 2층에가 두 집 살림이 가능하세요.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 이렇게 싱크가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조리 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2층에는 지금 현재 방 2개, 화장실 2개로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큰 안방이에요. 안방인데 여기 보시면은 와, 여기서 그냥 침대에 누워가지고 저수지가 정면으로 정말 그림같이 보이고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여기 픽스창. <laughs> 너무 귀엽다. 픽스창도 이렇게 이쁘게 지금 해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각 방마다 전부 다 이렇게 요거를 공사를 해놓으셨는데 요걸 쫙 열면은 여러분 여기 시스템장이 엄청 넓어요. 여기에 진짜 온 집안 식구들 옷 다 넣어도 충분할 수 있는 공간. 그래갖고 딱 이렇게 안 보이게 다 이렇게 문으로. 역시 고급 주택이라 틀려도 뭐가 틀리네요. 보통 화장실은 제가 여기 화장실입니다, 여기 2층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하는데 저는 여기 화장실 들어왔어요. 왜냐고요? 여러분 여기 보셔요. 머플 욕조. <laughs> 온 식구들이 진짜 3명은 충분히 우리 아가랑 같이 들어가도 충분히 될 수 있는 큰 욕조. 여러분 오늘 같은 날 여기에다가 따뜻한 물 받아 놓으시고 정말 이렇게 욕조. 그리고 여기는 지금 현재 난방이 지금 다 이렇게 전기 태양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 온수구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도 10,000원이 안 나와요. 뜨거운 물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팡팡 쓰시고요. 매일 여러분 반신욕 매일매일 즐기시고 건강 찾으세요. 그리고 여기는 2층 두 번째 방, 그 다음에 욕실인데요. 이거는 그냥 두 번째 방이라고 웬만한 주택들 안방보다도 훨씬 더 큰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런 수납 공간들. 정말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정말 본인이 직접 지으셨다고 아까 사장님이 굉장히 자부심이 높으신데요. 여러분 아마 오시면은 정말 마음에 쏙 드실 거예요. 자, 이 문이 주차장에서 들어오는 문인데요. 여기도 지금 번호키 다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이렇게 나오시면은 지금 현재 여기 왼쪽에는 지금 현재 이렇게 주차장, 그러니까 자동문 열어서 내 차 2대 정도 충분히 되실 수 있는 주차장 되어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보세요. 이게 뭘까요? <laughs> 여기 의자도 갖다 놨네. <laughs> 여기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 지금 화목난로인데요. 지금 현재 여기 땔감 여기다 잔뜩 쌓아 놓으셨죠? 이 화목난로를 떼면은 얘가 지금 뭘로 변하는지 여러분 자 여기 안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지금 현재 이 집을 지으면서 우리 사장님이 우리 평생 고생하신 우리 사모님을 위해서 선물해 드린 거래요. 자, 여기 제가 아까 딱 여기 문을 열어보니까 어머나 세상에 그냥 <laughs> 편백나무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들어와 보시면은요. 자, 여기가 지금 현재 이게 화목난로 그 정체예요. 여기서 이제 이 화목난로 떼면서 이 안에서 습기가 올라가고 여기가 사우나, 여기 사우나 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여기 사모님이 건강이 여기서 매일매일 이거 사우나 하시면서 정말 굉장히 많이 건강해지셨대요. 온 집안 식구들이. 그래서 여기서 지금 현재 요거 뜨거운 물도 여러분 온수로 얼마든지 떼실 수 있으니까 여기 떼시면서 여기서 모든 지인분들하고 같이 사우나 즐기시면은 정말 인기 짱일 것 같아요. 네, 냄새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외부로 된 지금 통로인데요. 여기 외부로 된 통로 같은 경우도 지금 사장님이 전부 다 막아 놓으셨어요. 다 막아 놓으셔서 여름에는 이제 더위에, 그 다음에 겨울에는 추위에 전혀 저기 하지 말라고 다 막아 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현재 요 원형 계단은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이 원형 계단을 올라가시면은 위에 3km짜리 두 개 태양광 여기 되어 있고 옥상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멋있죠? 정말 저 여기서 이 집 아래층, 위층, 사우나실 다 둘러보면서 정말 제가 너무 살고 싶어가지고 사심을 버릴 수가 없는 정말 정말 훌륭한 집이었습니다. 자, 이 집 제가 마지막으로 요약해 드릴게요. 토지 163평, 163평 도로집은 전혀 없는 163평이고요. 건물 위층 아래층 59평, 그 다음에 2년 철근 콘크리트로 정말로 주인이 직접, 두 부부가 직접 심혈을 기울여서 지은 집이신데요. 여러분 와서 보시면은요, 이 벽 두께가 확실히 틀려요. 다 창도 전부 다 사중창으로. 와, 진짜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마지막으로 금액 너무 궁금하시죠? 금액은 7억 5천, 7억 5천에 여러분 새해 여러분들한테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통일부동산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새해에는 더욱더 웃는 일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